쉬자.
돈이 많이
자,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누누이 계속 말하는 뭐야 이거야. W는 델타 이케이, 일 에너지 전이. W는 델타 이케이 더하기 델타 이피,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관한 식. 자, 여기서 W는 무슨 외력? 모든 외력. 이 한 일. 여기서 W는 무슨 외력? 중력 제외하고 한 일. 오케이. 중력이 한 일로 넘어간다고 했지, 위치 에너지로. 물론 이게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. 솔직히 이거는 지구니까 이런 게 나오는 거지. 왜? 지구에는 중력이 있으니까. 자, 일로 와보자. 이것만 이해하면 돼. 자, 선생님은 그러면은 운동에너지 증가량을 딱 읽으면은 요게 떠올려. 오케이? 그 다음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을 하면은 요게 떠올렸어. 자, 그러면 어, 이동한 A, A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을 구하려면 뭐가 해야 돼? 중력이 한 일을 구한 거야. 뭐 얘가 이렇게 중력이 있을 거 아니야. 오케이? 그 다음 여기서는 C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한대. 왜 감소할까? 여기 위에 뭐가 있어? 실이 있잖아. 실의 힘의, 실의 힘의 방향이랑 운동 방향이랑 어때? 반대 방향이야. 그러면은 얘가 양의 일이야, 음의 일이야? 음의 일이니까 역학적 에너지가 어떻게 돼야 돼? 감소해야지. 자, 얘가 C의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결국에는 실이 한 일의 양이야. 자, 근데 잘 봐. 여기 실이랑 여기 실이랑 장력이 어때? 같아. 그러면 여기서 일한 값이랑 여기서 일한 값이랑 어떨까? 같겠지. 그럼 우리는 이제 얘는 볼, 생, 볼 필요가 없어. 얘네 두 개만 보면 돼. 여기서는 뭐 봐야 돼? 중력이 한 일의 양. 여기서 뭐 봐야 돼? 실이 한 일의 양. 기가 막히게 길이도 알려줬어. 힘만 알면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어. 자, 먼저 그걸 하기 전에 또 알아야 될 게, 빗면에서 중력에 의한 힘의 나눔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나뉜다고 했잖아. 그래서 얘는 뭐라고 했어? 엠지 사인 세타라고 했지. 이거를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질량이랑 상관없이 가속도가 다 어때? 같아. 같은 빗면에서는. 그러면 중력은 뭐에 의해 결정돼? 질량에 의해 결정되지. 여기가 삼 킬로그램이면 삼 지 사인 세타, 사 킬로그램이면 사 지 사인 세타, 오 킬로그램이면 오 지 사인 세타. 우리가 중력이 뭐야? 엠지잖아. 맞지?
네.
질량에 따라 중력의 크기가 변화되지. 여기서도 같은 기울기면 가속도는 똑같아. 뭐만 바뀌는 거야? 질량에 따라 중력만 바뀌는 거야. 자, 그럼 잘 봐. 여기서 또 힌트가 뭐냐면은 처음에 여기서 뭐 하고 있어? 정지해 있잖아. 정지해 있다는 건 뭐야? 알짜형이 어떻다는 거야? 영이라는 거야. 한번 그려보자. 어디다 그리지? 어, 여기다 한번 그려보자. A.
B, C가 있어. 어, 자, 그럼 여기가 또 알려줬어. 세 배라고 했잖아. Q가 B를 당기는 힘. 음. 자, 이거랑 요 힘 장력의 차이랑 세 배 차이래. 뭐가 세 배가 더 크다는 거야? 얘가 삼 티라는 거고 얘는 T랑 T라는 거야. 오케이? 자, 그러면은 여기서 R자 힘이 영이 되려면은 얘는 뭐여야 돼? 안 나오네. 얘는 뭐여야 돼? T여야 돼. 얘는 뭐여야 돼? 이 티여야 돼. 오케이? 그럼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질량이 몇 배라는 거야? 질량이 몇 배라는 거야? 두 배라는 거야. 자, 중력 더블유에이는 T고 더블유비는 지금 이 티야. 근데 얘는 같은 기울기야. 같은 기울기니까 가속도는 같아. 근데 힘이 두 배야. 그럼 질량이 몇 배라는 거야? 두 배라는 거야. 그 다음 여기가 또 삼 티니까 더블유씨는 뭐겠어? 삼 티. 자, 여기서 문제가 또 어렵게 나온다면 질량이 세 배다. 맞아, 틀려? 틀려. 왜? G 사인 세타 값이 뭔 줄 알고? 모르잖아. 알 수 없는 거야. 질량 물어볼 수 있어. 질량이 두 배. 하지만 얘는 몰라. 그냥 삼 티야. 자, 그러면 줄이 끊어졌어. 자, 이제 줄이 끊어졌어. 중력은 변해, 안 변해? 안 변해. 그냥 T야. B. 얘도 그냥 이 티가 있지만 여기 있는 장력, 또 다른 장력 T-는 어떨까? 어떻게 됐을까? 몰라. 맞지? 몰라. T- 알아, 몰라?
몰라.
몰라. 모르니까 또 뭘 줬어? 거리를 줬어. 기가 막힌 거야. 여기서 또 알아야 될 게, 자, 같은 기울기니까, 같은 기울기니까 뭐가 똑같아?
가속도가.
가속도가 똑같아. S는 이분의 일 A T의 제곱. 가속도가 똑같아. 같은, 아, 가속도가 똑같다니 뭔 말이야? A T의 제곱. 뭔 말이지? 아, 가속도가 똑같을 리가 없지. 무슨 말 하는 거야?
아,
지금 여기 장력이 달려있는데 가속도가 똑같, 야, 착각했네. 같은 기울기면은 중력만 있다면 가속도가 똑같은데 여기 장력이 있으니까 가속도가 어때?
달라요.
달라. 여기서 똑같은 건 뭐야? 시간이 똑같지. 같은 시간 동안 얘는 몇 D 갔어? 삼 D 갔는데 얘는 D 간 거야. 그러면은 S는 같은 기울기 의미 없고 S는 이분의 일 에이티의 제곱인데 시간이 같아. 근데 거리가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일 가면 가속도도 삼 대 일이라는 거야. 맞아? 자, 그럼 다시 F는 엠에이인데 질량은 몇 대 몇이라고? 일 대 이. 가속도는 삼 대 일. 그러면 힘은 삼 대 이라는 거야. 오케이? 그럼 여기 알짜힘이 삼이라면 여기 알짜힘 뭐라는 거야? 이라는 거야. 오케이? 이해돼? 원이 알겠어? 어디서 모르겠어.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 해볼게, 다시. 김원영, 어디서부터 모르겠어? 너 때문에 하는 거야. 이거 알고 가야지.
아,
여기까지 알아?
근데 그 질량이 몇 배라는 예, 거기까지.
질량이 두 배까지 알았어? 자, 그러면 이제 실 끊어진 거야.
예,
실 끊어졌어. 그러면 이 사이의 질량 어떻게 돼? 아니, 사이의 장력.
사라져요.
사라져. 근데 이 중력 변해?
아니,
안 변하잖아. 그래서 그냥 T로 남아있는 거야. 오케이?
네.
자, 그럼 여기서도 중력 변해?
아니,
안 변하지. 근데 여기는 아직 뭐가 달려있어?
장력.
실이 달려있잖아.
아,
그럼 장력이 있을 거야. 근데 이때의 장력하고 이때의 장력이 같을까? 당연히 다르겠지. 그래서 우리가 모르니까 T-라고 써놓은 거야. 오케이?
네,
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헤쳐나가려면 뭘 헤쳐나가야 되냐면 거리를 주어졌어. 같은 시간 동안. 그리고 둘 다 등가속도 운동해. 그럼 S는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이니까 같은 시간 동안 삼 대 일이면 얘도 삼 대 일이겠지.
네,
그럼 얘네 두 놈의 가속도의 비가 삼 대 일이라는 거야. 그러면 F는 엠에이라면 아까 질량은 일 대 일을 구했잖아.
네, 네.
가속도는 삼 대 일. 그럼 힘은 삼 대 이. 얘랑 얘랑 힘이 뭐라는 거야? 삼 대 이라는 거야. 겁나 어려워 지금 이거. 삼 대 이니까 T랑 어, T 다시 T랑 T, 이티 빼기 T 다시랑 어때? 삼 대 이라는 거야. 오케이? 그러면은 이티랑 육 티 마이너스 삼 티 다시랑 같아야 되니까 사 티가 삼 티 다시네? 그럼 T 다시는 뭐야?
삼
삼분의 사 티였어. 그럼 T 다시가 뭐야? 삼분의 사 티야. 그럼 이제 다시 처음으로 와보자. 자, 첫 번째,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어떻게 구한다고? 중력의 한 일량. T라는 힘으로 몇, 얼마나 움직였어? 삼 디가 움직였잖아. 그러면 중력의 한 일의 양은 T라는 힘으로 삼 디 움직여. F는, 아니 W는 에프에스. 그 다음 역학적 에너지 감소량은 뭐야? 실의 한 일의 양. 그럼 실이 T-라는 힘으로 D만큼 일했잖아. 그럼 T-가 뭐야 지금?
삼분의 사.
삼분의 사 티로 얼마큼? D만큼. 그럼 얘는 뭐야? 삼이고 얘는 뭐야? 삼분의 사잖아. 그럼 지금 뭐 물어보고 있어? 이에이분의 이비. 삼분의 삼분의 사. 이거 뭐야? 구분의 사. 구분의 사 어딨어? 없네? 없네?
근데 네.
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이씨.
뭐 틀린 거야? 어, 어디, 어디, 어디 가서? 이에이분의 이씨라니.
누가 보면 이에이분의 이씨.
어, 이에이분의 이씨. 이에이가 삼인데?
삼
구분의 사. 내가 어디서 틀렸지? 구분의 팔이 나와야 되는데? T-가 삼분의 구티가, 삼분의 팔티가 나오는데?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아, 삼 대 이니까. 삼 대 이니까 이티, 삼, 이, 육 티. 삼, 육 티, 삼 티 다시. 사 티, 삼 티 다시. 어? 왜 삼분의 팔 티지? 끊고 가야 되나? 이래서 끊는구나. 이래서 갑자기 끊고 다시 하는구나. <laughs> 이래서 갑자기 끊고 다시 하는. 뭐야, 또 바뀌었네. 내가 선생님하고 어디가 틀린 거지?
쌤, 이 티 마이너스 T 다시가 아니라 T 다시 마이너스 이티 아닌가요?
어. 이 티 마이너스 T 다시야. T 다시 마이너스 이 티라고?
오른쪽으로 가니까.
어, 그러네.
역시
오른쪽으로 가니까.
비례시켜주세요.
아,
B가 오른쪽으로 가니까.
맞아, 나
T에서
그래.
그러네.
그러네. T 다시 빼기 이 티니까. 그러면 어떻게 되지? 부호가 이렇게 되나?
넘기면 플러스 삼,
어.
그럼 T 다시가 삼분의 팔 티 나와요.
삼, 이티 마이너스 육, 이티는 마이너스 육 티.
어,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삼 티 다시지?
네, 그럼 넘기면 네.
그럼 넘기면 팔이 되네? 어, 그래서 이 삼분의 팔이네. 그래서 얘가 삼분의 팔이니까 구분의 팔. 어, 난 왜, 난 왜 틀렸지? 여기서 난 어떻게 했지? 그래, 여기서 T 다시 빼기 이 티 했네. 어, T 다시 빼기 이 티. 어, 얘가 지금 여기로 가는 거지. 어, 알겠어?
네.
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? 처음에 얘, 얘, 이가, 얘랑 얘랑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아내는 거야. 알겠어?
네. 어, 진짜.
자, 좀만 쉬었다가.
잘 가라고.
쌤, 저 내일 병원 간다.
왜? 아, 저 때문에?
네.
죽는 거 아니야?
예? 죽으면 걸린 거야.
잠깐만.